세 번째, 고양이 머리띠를 하고 창문을 긁으며 꼬리를 단 채 돌아다니는 이 여자. 뭐죠? 코스프레라도 하는 건가요? 이천십육 년 노르웨이 오슬로 본인이 고양이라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스무 살의 나노였습니다. 유난히 물을 싫어하고 평소 창틀 아래 좁은 틈에서 웅크리고 자는 나노. 뿐만 아니라 낮보다 밤에 더 잘 보이고 인간보다 청력도 발달한 영락없는 고양이인데요. 심지어 네 발로 걸어다니는 게 더 편하다고 밝힌 나노. 나노에겐 가장 친한 친구 스비엔이 있는데요. 스비엔 역시 고양이입니다.
På en måte kattespråk for kom, nå går vi.
Njau, njau, mjau.
두 사람은 인간의 언어가 아닌 고양이 언어로 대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뷰도 함께한 나노와 스비엔. 황당한 답변에 더욱더 큰 화제를 모으게 됩니다.
Høyrer og ser du her som kanskje ikke jeg får med meg?
Kofferter som triller, personer som driver og fukler i jakkelommene sine med nøkler, folk som går med sånne pigger på skoa.
그런데 순간 갑자기 경계하는 나노.
Hva hva skjedde nå?
아, 개가 있었군요. 이를 보며 사람들은 자신이 인간이 아니라고 믿는 아더킨이 아니냐 추측했지만 나노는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자신은 고양이지만 유전적 결함 탓에 사람으로 잘못 태어났을 뿐이라며 평생 고양이로 살아갈 것이라 말했다고 하네요. 이상 오늘의 픽이었습니다.